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고향을 아끼고 사랑하는 경향 각지 출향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제시장 박준배입니다. 어제 모 언론 보도에서 나온 채용 관련 대가성 보도 내용을 접하고 참으로 억장이 무너지는 비통한 심정 금할 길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비서 채용에는 전혀 대가 없이 저에 맞는 능력자를 임명했음을 밝혀드립니다. 저는 민선 7기 출범과 함께 소통과 융합을 바탕으로 경제도약, 정의로운 김제건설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35년 청렴한 공직생활의 신념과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스스로 정정당당하기 위해 정의와 경제도약이란 가치를 내걸고 시민 여러분과 함께 김제 발전을 위해 쉼없이 달려준다 나눠드려. 시장으로서 수많은 억측과 말도 안 되는 시시비비에 마음은 이미 피멍이 들었지만 그것도 훈장으로 여기며 어떠한 유혹이나 시련에도 정의로운 김제시 건설을 위해 열정과 에너지를 쏟았습니다. 원칙과 상식이 통하는 정의 수준 향상을 위해 인사정의 7.0 실현을 통한 공정한 인사행정을 구현하였고 매주 1회 직소민원화를 운영하여 시민과의 소통행정을 강화하였습니다. 그 결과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주관하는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민선 6기 4등급에 머물렀던 청렴도를 2년 연속 2등급을 달성하며 대내외 청렴한 김제시의 위상을 제고하였습니다. 민선 6기 총 12명의 청원경찰 특별 채용이 있었으나 제가 취임하며 출범한 민선 7기에는 특혜 시비를 원천 차단하기 위해 단 한 명도 청원경찰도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직원과의 공감 콘서트에서 말씀드렸듯이 청렴한 인재 육성을 위해 한 번도 임용하지 않은 청원경찰 신규 채용 요인이 발생하면 공개경쟁 채용 방식으로 임용할 계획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향각지 출향인 여러분, 공정과 상식, 청렴과 성실을 제1의 기치로 추구해온 저 자신에게는 온갖 비방과 흑색선전, 그리고 마녀사냥에도 저 박준배는 네거티브 전략에 빠져들지 않고 묵묵히 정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오로지 풍요롭고 행복한 삶이 가득한 정의로운 김제시를 생각하며 투명한 인사를 통해 청렴한 김제시를 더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저를 비롯한 1,400여 명의 전 공직자들은 시민과의 소통과 협치로 경제도약, 정의로운 김제를 완성하기 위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 안정적인 시정을 위해 시의회, 언론, 시민단체, 공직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원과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